안녕하십니까. IELTS 전문 강사 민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본 필수 단어 201번에서 225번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번은요, culture, culture. 이거는 문화 뜻이죠. 형용사는 뭡니까? cultural. Cultural은요, 이거는 문화적인 뜻입니다. Culture, cultural 이렇게 읽고요. 보통 culture는 불가산 명사를 쓰죠. 그래서 앞에 관사라든가 뒤에 복수를 붙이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202번은요, civilization, civilization. 요거는 문명 뜻입니다. 문명이고요. 동사형은요, civilize. 자, civilize죠. Civilize. 요거는 문명화 시키다는 뜻입니다. Civilize. 요거는 문명화 시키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203번은요, prejudice. Prejudice는 어떤 편견, 편견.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뭐 편견을 갖다는요, have prejudice against 하면요, 이거는 뭐뭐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다란 그런 뜻입니다. 자, 204번은요, instinct, instinct. 이거는 본능 뜻이죠. 그 다음에 형용사형 많이 쓰죠. Instinctive, instinctive. 요거는 본능적인이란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205번은요, privilege, privilege. 요거는 특권 또는 특권을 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Privilege. 이거는 특권, 특권을 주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The 플러스 형용사나 pp가 뭐뭐한 사람들 있죠. The poor처럼. 그래서 the privileged는요, the privileged. 그래서 요거는 특권층, 특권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6번은요, impulse, impulse, impulse. 이거는 충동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충동적인은 뭡니까? Impulsive, impulsive. 요거는 충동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7번 보시면요, virtue, virtue. 요거는 이제 미덕이나 그런 장점 이런 뜻이죠. Virtue, virtue는요, 미덕이나 장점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반면에 208번은요, vice, vice. 요거는 좀 악덕이나 잘못 결점, 악덕이나 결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virtue와 vice는 굉장히 상반된 뜻으로 쓰는 그런 단어가 되겠고요.
자, 그 vice의 다른 뜻도 있죠. 그 vice하고요. 짝 긋고 쓰면은요. 예를 들어서 vice 짝 긋고 president 하면요. 여기는 부통령입니다. 그래서 vice하고 짝 긋고 뭐 쓰면은요. 어느 위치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사람이죠. 그래서 vice president 하면 부통령입니다. 자, 209번은 뭡니까? Revolution. Revolution은 혁명이죠. 혁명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 동사형이 거죠. Revolve. Revolve는요. Revolve. 이렇게 회전하다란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revolution에는요, 혁명 말고도 회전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좀 많이 쓰는 게 뭐죠? 혁명적인 뭡니까? Revolutionary. Revolutionary는요, 혁명적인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210번은 뭐죠? Stimulus. Stimulus는요, stimulus. 요거는 자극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복수형은요, stimuli, stimuli, stimuli. 이렇게 읽겠습니다. 동사형은 뭡니까? Stimulate. Stimulate는요, 여기는 자극하다라는 그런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211번 보면은요, ambition, ambition, ambition은요, 이건 야망이죠. Ambition, 야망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ambitious, ambitious, 이거는 형용사로요. 뭐 야망이 있는 뜻이죠. 그래서 뭐 소년들이요, 야망을 가져라는 그런 말이 있죠. Boys be ambitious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vanity, vanity, vanity는요, 뭐 허영심 이런 뜻이죠. Vanity는 허영심, 자만심이란 뜻이고요. 그 명사죠. 형용사형은요, vain, vain, V-A-I-N, vain은요, 헛된 또는 허영심, 자만심이 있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많이 쓰는 표현이 in vain, in vain은요, 헛되이, 쓸모없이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213번은요, nap, nap. 이거는 낮잠 또는 졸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어떻게 많이 쓰죠? Take a nap 하면은요, 이거는 낮잠을 자다라는 표현입니다. Take a nap, 낮잠을 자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15번은요. passion, passion. 이게 P라서 fe 안 하고요. passion. 뭐죠? 열정, 정열 뜻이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형 많이 쓰죠. 형용사형. 형용사형 뭡니까? passionate, passionate, passionate. 이거는 열정적인, 정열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216번은요. famine, famine. famine은요, 이건 뭐죠? famine. 기근입니다. 기근. 그래서 뭐 아프리카라든가 가난한 나라들 관련해서 쓸 때 쓸 수 있는 단어죠. famine. 이거는 기근입니다. 기근이 뭡니까? 굉장히 못 먹어서 굶어 죽는 그런 거죠. famine. 기근입니다. 기근. 자, 그 다음에 217번은요. 애국심이라는 단어입니다. patriotism, patriotism, patriotism이죠. 애국심이라는 뜻이고요. 애국적인이라는 그런 형용사는요. 그 patriotic, patriotic이죠. patriotic, patriotic. 이거는 애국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애국자는 뭡니까? patriot, patriot. 이거는 애국자란 뜻입니다. 그래서 patriotism, patriotic, 그 다음에 patriot. 그래서 애국심, 애국적인, 애국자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218번은요. individual. individual은요. individual. 이거는 좀 개인의 개별적인 뜻이죠. individual. 개인의 개별적인 뜻입니다. 자, 많이 쓰는 게 뭐죠? 개인주의죠. 현대사회는 뭐 개인주의 사회다 할 때 어떻게 하죠? 개인주의는요. individualism, individualism. 그래서 individualism은요. 개인주의란 뜻입니다. 자, 219번은 뭐죠? emotion. emotion은요, 뭐 정서나 감정이죠. 형용사형 뭡니까? emotional. emotional은요, emotional. 감정적인, 뭐 정서적인 그런 뜻이라 해서 뭐 emotional development 하면요, 정서 발달, 감정 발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0번은요, 뭡니까? evolution. evolution이죠. evolution. evolution은요, 진화입니다. 진화. evolution, 진화라는 뜻입니다. 동사형은요, evolve. evolve는요, evolve. 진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evolution은 명사, evolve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220, 그 다음 거 보시면은요, character. character 뭐죠? character. character는요, 뭐 특징이나 뭐 인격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뭐 문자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character는요, character, 뭐 특징, 그 다음에 인격, 그 다음에 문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그 등장 인물 할 때도 뭐죠? 캐릭터를 쓰죠. 자, 그 다음에 비슷하게 쓰는 게 뭐죠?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요거는요, 이것도 특징이나 특성 뜻도 있고요. 특징에라는 뭐 형용사 뜻도 있습니다. 자, 223번은요, method. 요거는요, method. 요거는 방법이나 뭐 많이 쓰죠. 방법 뜻으로 많이 쓰겠습니다. 자, 200, 그 다음 보겠습니다. psychology. 자, psychology는요, psychology. psychology는 요거는 심리학 뜻이죠. psychology. 심리학입니다. psychology. 심리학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 건 뭡니까? literature. 자, literature는요, 문학이죠, 문학. 그래서 English literature 하면은요, 이거는 영문학입니다. Korean literature 하면은요, 이거는 한국 문학이죠. 그래서 literature는요, 문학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단어 필수 단어 살펴봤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좀 잘 보면서 암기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